지난주에 빅테크 실적 발표가 시작되고 증시가 이틀 동안 하락했다고 사람들은 또 이러쿵 저러쿵 하면서 벌벌 떨고 있지만 저는 여전히 3분기가 끝나기 전에 나스닥 100 지수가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투자를 기록하는 구호개미입니다. 7월 들어 강세를 보이던 미국 증시는 목요일과 금요일 이틀간 조정다운 조정을 보였습니다. 미국 증시는 은행 섹터와 헬스케어 섹터 같은 가치주를 비롯해 테슬라나 넷플릭스 같은 기술주 실적 발표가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넷플릭스 같은 기술주 실적이 다소 저조하게 나오자 과열됐던 기술주 투자 심리가 잦아들고 시장의 유동성은 가치주로 흘러들어가며 전형적인 순환매 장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TQ 계좌 수익률은 16.66%, 개별 종목 계좌 수익률은 21.36%로 마감했습니다. 제 포트폴리오는 전부 3배 상품으로 구성돼서 그만큼 계좌 변동성이 상당히 큰데 이런 변동성을 감당하지 못하는 분들은 3배 종목에 투자하지 않길 바랍니다. S&P 500 기업들의 일주일간 동향을 살펴보면 애플과 마소는 큰 변동성 없이 고점에서 잘 버텼지만 나머지 빅테크 기업들은 꽤나 하락했습니다. 테슬라는 실적이 나름 잘 나왔음에도 빅테크 매도 심리가 강해지자 가장 큰 하락폭을 보였습니다. 지난 수요일에 300달러 근처까지 올랐던 테슬라 주가는 금요일에 260달러로 마감했고 추세선을 이탈하며 단기적인 상승 모멘텀이 완전히 꺾였습니다. 당분간 테슬라의 움직임은 나스닥 지수와 함께 움직일 것 같고 별다른 이슈가 없는 한 지난 2, 3월처럼 박스권을 만들며 횡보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넷플릭스도 실적 발표를 전후로 10% 이상 크게 하락하며 7월 상승분을 모두 반납했습니다. 그리고 실적 발표를 마친 테슬라와 넷플릭스가 10% 넘게 하락하자 시장에는 또 비관론과 노이즈가 생기고 있습니다. 저도 유튜버를 하는 입장에서 어그로를 끌고 조회수를 올리려는 마음을 잘 이해하지만 최근에 유튜브나 기사를 보면 투자자들에게 너무 많은 소음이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번 주에 마소, 구글, 아마존, 메타 등 주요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계속되고 FOMC 회의 일정까지 있어서 엄청난 변동성을 보일 것입니다. 근데 변동성이 커진다고 뭐 어쩔 겁니까? 떨어질 것 같아서 주식을 매도하실 겁니까? 본인이 고점에 매도했다가 저점에 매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본인이 수익 매매나 단기 트레이딩을 하는 게 아니라 장기 투자나 가치 투자를 하고 있다면 우리가 할 일은 정해져 있습니다. 시장의 노이즈에 신경 끄고 계좌 열어보지 말고 호가장 보지 말고 여러분의 본업과 소중한 일상에 집중하세요.
주식이 오르면 즐기고 떨어지면 매수하고 싶은 종목을 싼 값에 매수하세요. 올해도 벌써 7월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올해 FOMC 회의가 4번 진행됐고 이제 5번째 FOMC 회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실적 발표는 1월과 4월에 이어 벌써 3번째입니다. 실업률과 CPI 같은 주요 고용지표와 물가지표는 달마다 발표돼서 올해 벌써 7번이나 발표됐습니다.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올해 내내 경기 침체가 온다고 말했다가 경기가 강해서 인플레가 안 잡힌다고 말하는 등 잡음이 끊기지 않고 있습니다. 올해가 시작될 때까지만 해도 모두가 입을 모아 경기 침체는 100% 온다고 확신했지만 역시 모두가 예상하는 위기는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미국의 패권이 끝나가고 달러 기축통화가 끝났다고 말했지만 중국의 경제는 파탄났고 디플레가 진행 중이며 청년 실업률은 20%가 넘었습니다. 3월에는 은행이 파산했고 상업용 부동산 때문에 미국 경제가 터진다는 말이 유튜브나 언론에 가득했지만 증시가 오르니까 더 이상 아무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6월에는 미국 부채한도 이슈로 미국이 디폴트에 처하고 신용등급이 강등되면서 시장이 폭락할 거라는 우려가 많았지만 별 문제 없이 지나갔습니다. 지금 시장이 AI 버블이고 몇몇 빅테크 기업들이 지수를 끌어올린 거라 빅테크 기업들이 조정을 받으면 시장이 무너질 거란 우려도 많았고 실제로 이번에 나스닥 100 지수가 rebalancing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빅테크가 조정을 받으니까 시장의 유동성은 가치주로 흘러들어가 순환매가 돌고 전형적인 강세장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지난주에 10% 넘게 하락했지만 1월부터 100달러에서 최근 300달러까지 200% 상승했던 것을 고려하면 10% 정도의 하락은 오히려 당연해 보입니다. 넷플릭스와 테슬라는 10% 넘게 하락하고 구글, 아마존, 메타 등 빅테크 기업들도 조정을 받았지만 나스닥은 수요일부터 겨우 2, 3% 정도 내려온 수준입니다. 그리고 지난주 영상에서도 말했듯 나스닥이 2, 3% 정도 조정을 받는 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저는 이번 조정이 그리 깊지 않을 거라 생각하지만 지난주에 매도세가 상당히 강했고 과열됐던 매수 심리도 진정돼서 이번 주에 증시가 추가적인 조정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시장을 일주일, 한 달 단위로 볼 것이 아니라 더 장기적인 관점으로 봐야 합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시장에는 올해 내내 온갖 비관론과 노이즈가 가득했지만 결국 묵묵히 우상향했습니다. 사람들은 매번 큰 거 옵니다. 이렇게 대응하세요. 라고 말하면서 어그로를 끌지만 여러분은 이런 소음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시장의 노이즈에도 불구하고 나스닥 종합지수는 연초 대비 35% 이상 상승했고 나스닥 100 지수는 43% 정도 상승했습니다. TQ가 추종하는 나스닥 100 지수는 신고점까지 겨우 8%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난주에 빅테크 실적 발표가 시작되고 증시가 이틀 동안 하락했다고 사람들은 또 이러쿵 저러쿵 하면서 벌벌 떨고 있지만 저는 여전히 3분기가 끝나기 전에 나스닥 100 지수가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때가 되면 지금 호들갑 떨면서 시장에 공포감을 조성하는 사람들은 언제 그랬냐는 듯 나스닥이 신고가를 뚫었다고 더 올라간다고 환호하며 탐욕과 낙관론으로 가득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개미들이 탐욕과 낙관론으로 가득해지면 증시는 다시 당연한 조정을 보일 것이고 개미들의 탐욕과 낙관론은 단기적인 공포와 비관론으로 바뀔 것입니다. 이렇게 개미들이 벌벌 떨고 있을 때가 또다시 단기적인 바닥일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으며 미래에도 변하지 않고 똑같이 반복될 것입니다. 그러니 증시의 단기적인 변동성과 시장의 노이즈를 신경 쓰지 말고 여러분의 소중한 일상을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구호개미의 투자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미국 증시나 투자에 대한 의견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